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 어, 입춘날 아침 방송 즐겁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글은 겸손, 나는 자연에 가까워졌고 이제 이 세상이 주는 아름다움에 감사할 수 있게 되었다. 제임스 딘. 희망, 얼굴이 계속 햇빛을 향하도록 하라. 그러면 당신의 그림자를 볼 수 없다. 헬렌 켈러의 좋은 글로 오늘 아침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할 주제는 조선일보의 국토부 장난질에 당한 일산 분당 반값도 안되는 이유 관련해가지고 어, 차학봉 기자님의 부동산 봉다방 관련한 기사를 가지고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어, 생각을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국토부 장난질에 당한 일산이 분당보다 반값도 안되는 이유, 조금 약간 음, 신문기사가 좀 자극적이긴 한데 어, 실제로 분당 평균 거래가가 십이억 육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일산이 평균 가격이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먼저 방송에 앞서서 일산이 분당보다 일산과 분당이 똑같은 일기 신도시를 시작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강남 접근성과 두 번째로 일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이러지 않았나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또 전문가분들께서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토부에서 보면 일산 주변 택지가 좀 난개발이 되어 있고요. 전철 도로망 투자는 외면했다. 그리고 지티엑스 연결이 이제 호재가 되고 재건축과 리모델링을 안 하면 정말 큰일 난다. 올드타운으로 전락한다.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어, 일산 일기 신도시가 어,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리모델링을 꼭 해야 된다라고 제가 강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다음 정권에서 이 리모델링 완화를 통해서 일산 일기 신도시가 새롭게 변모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신문기사를 조금 더 살펴보면 방금 전에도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것처럼 천당 아래 분당 천하제일 일산이라면서 신도시 쌍두마차 시대를 열었습니다. 구십 년대에 이제 일기 신도시가 시작을 했는데, 이때 분당을 택하신 분과 일산을 택하신 분이 정말 명암이 극명하게 나뉘어졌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어, 그때 당시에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천육백만 원 정도로 거의 비슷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분당이 조금 더 비쌌습니다. 그런데 지금 구십일 년에 입주한 분당의 십억 무성 아파트라든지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일산 강촌마을 우방 아파트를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십오억과 칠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거의 두 배 이상으로 분당의 아파트 가격이 더 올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지정이 되면서 고양시 일산에 계셨던 분들이 삼 기 신도시 지정 철회를 요구하는 또 집회를 또 한동안 했었다, 했었던 걸로 제, 저도 알고 있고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는 것을 결정이 됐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일산이 더 이제 앞으로 미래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고양시가 어 제이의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판교처럼 테크노밸리라든지 일자리가 들어와야 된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분당과 판교가 엄밀히 따지게 되면 같은 생활권이었는데 이제 같은 성남시였고, 그런데 분당이 일기 신도시고 판교가 이기 신도시입니다. 그런데 이제 일산 같은 경우는 일기 신도시가 고양시에 일산 일기 신도밖에, 신도시밖에 없었고, 이기 신도시는 파주운정에 이제 이기 신도시가 조성이 됐고, 그 옆쪽으로 해가지고 덕양구 쪽으로 해서 삼송, 원흥, 지축, 향동, 뭐 덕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택지 지구로 지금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일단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분당이 어 일산처럼, 그러니까 일산이 분당처럼 이렇게 되려면 저는 이런 테크노밸리라든지 공장 그리고 일자리가 지금 들어와야 된다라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면서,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어 지금 분당의 사례를 보게 되면 여기서 판교를 개발하면서 이천육 년도에 이십만 평 규모의 판교 테크노밸리를 착공했고, 경기도가 자족시설 강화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요구를 해가지고 어, 이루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판교 테크노밸리가 일 테크노밸리가 있고 이 테크노밸리, 제가 알고 있기로 지금 삼 테크노밸리까지 지금 조성을 지금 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렴한 분양가로 강남 테헤란로에 산재해 있었던 벤처기업 유치에 나섰고, 그에 관련해 가지고 천여 개의 기업이 입주를 해서 엄밀히 따지게 되면 한국의 대표 벤처밸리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어, 우리 지금 일산이, 고양시가 앞으로 이런 것들을 벤치, 벤치마킹을 해서 이런 기업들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저는 충분히 GTX-A가 개통이 되고 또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또 착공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 지금 이제 메타버스 시대로 해가지고 지금 또 판교를 더 키우려고 하는데, 저는 아이티 쪽이라든지 이제 미디어 쪽으로 해서 어, 차별화를 둬서 이제 어, 경기 남부 쪽은 판교를, 그다음에 경기 북부 쪽으로는 일산, 더 나아가서 일산 테크노밸리 쪽으로 해가지고 중심을 이렇게 양쪽으로 좀 두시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저는 어 분당이 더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엄밀히 따지게 되면 이 경부고속도로 라인으로 해가지고 수원과 동탄, 평택, 천안으로 이어지는, 엄밀히 따지게 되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삼성전자 벨트로 지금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분당에 계셨던 분들이 이제 판교로 갔다가 판교에서 광교로 가고 광교에서 동탄으로 이렇게 지금 내려가셨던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삼성전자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어, 컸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렇다고 하면 저희 고양시가 이제 어, 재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일산 테크노밸리가 이제 십오 년 정도 좀 늦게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일산 테크노밸리가 조성공사를 갖다 하는데 판교를 갖다 벤처, 벤치마킹을 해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차별화될 수 있는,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저희, 저희는 바이오, 메디컬, 미디어, 콘텐츠, 첨단 제조 분야 쪽으로 혁신기업 유치를 목표로 한다고 하면 충분히 어, 분당처럼 앞으로 일산도 좋아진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여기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일산 소규모 택지 난개발 사실상 장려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반은 맞고 반은 좀 잘못됐다라는 말씀 드리는 게, 이게 이제 국토부하고 정치인의 책임이 크다고 하지만 엄밀히 따지게 되면 덕양구가 지금 다들 군사보호구역 및 그린벨트로 묶여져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걸 해결을 하지 못했던 상태에서 이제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뭐 삼송지구라든지 향동이라든지 원흥지구 이렇게 소규모 택지지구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나마 삼송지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커요. 거의 한 백오십만 평, 백삼십만 평 이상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뭐 향동이라든지 원흥, 지축 같은 경우에는 육십만 평 정도로 좀 작긴 하지만 세대수를 갖다가 또 팔천에서 구천 정도로 좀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일산에 이제 어 삼십 년이 넘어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일산에 계시는 분들은 어 상대적으로 어 이런 것들이 좀 싫었을 거라고 생각되고, 마찬가지, 마, 마지막으로 이제 창릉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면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일산에 계셨던 분들이 이제 분노가 폭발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더 다행스러운 거는 여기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지티엑스-A가 지금 나머지 지티엑스-B라든지 지티엑스-C는 아직 착공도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아직까지 계획의 단계에 있지만 저희 지티엑스-A가 지금 착공이 들어가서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천이십사 년 말 아니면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다닐 수 있습니다. 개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정말 좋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지티엑스-A로 분명히 일산이 도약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여기 신문기사에서는 이제 입주 삼십 년을 맞았기 때문에 재건축과 리모델링 관련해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다. 여기다 일산 주변에 들어서는 신축 아파트 벨트가 인구 유출을 과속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어제도 이제 사자, 어, 대통령 후보들이 이제 부동산 관련해가지고 사자 토론하는 거를 제가, 어, 빠뜨리지 않고 한번 지켜보았는데, 공통적으로 대통령 후보 네 분이, 세 분은 이제 공급을 계속 늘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한 분은 이제 뭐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좀 완화시켜가지고 디에스알도 규제를 좀 완화시켜서 실제로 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데, 누구의 말이 더 맞는지는 뭐 각자의 뭐 몫으로 남겨두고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 공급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빨라야 사 년, 오 년입니다. 그리고 창릉 삼 기 신도시도 지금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에 입주 예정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육 년에서 빨라야 육 년, 늦으면 칠 년 정도 걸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뜬구름 잡는 이런 공급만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것들이 부동산 대책이 어느 정도 강구돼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고양시가 분명히 이제 좀 달라질 것 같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런 기업이라든지 그리고 앞으로 고양시에 많은 어 이제 이런 새로운 신산업들이 들어온다고 하면 어 저는 일산 테크노밸리가 이제 올해 착공이 들어가고 또 창릉 테크시티가 또 들어간다고 하면 정말 고양시는 천지개벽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이 GTX-A가 이거를 가능하게 만들어주고 더 나아가서 내년에 이제 대곡소사선이 열리면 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리겠지만 대곡소사선의 가장 큰 수혜지는 고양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과천시 십칠억 원으로 경기도 일 위인데 이거는 참고만 하십시오. 제가 뭐 경기도 지역별 평균 실거래 가격인데 과천이라든지 성남, 분당 쪽이 가장 비싼 이유가 하남도, 하남이라든지 용인이라든지 광명이라든지 비싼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다른 거 없고 기업들이 많이 있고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비싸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만약에 일산 테크노밸리라든지 창릉 테크시티가 들어온다고 하면 지금 뭐 아래쪽에 있는 일산 서구라든지 고양시 덕양구라든지 일산 동구도 상위권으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어 제가 어 국토부 장난질에 당한 일산 분당 반값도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뭐 결론을 내린다고 하면 일자리가 들어와야 되는데 일자리가 안 들어왔기 때문에 베드타운으로 남아 있어서 일산의 집값이 어떻게 보면 분당의 절반밖에 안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어서 좀 반가운 소식을 좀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착공이 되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매일경제의 박대희 기자님께서 씨제이 라이브시티 수시로 공간 변신하는 한류문화 거점으로 라는 어제의 기사인데요. 설계 지휘 건축가 이완 존스 삼십이만 제곱미터 규모의 복합문화단지를 육만 명 수용 가능한 공연장에 K콘텐츠 체험 상업시설을 공존해서 야외 객석이라든지 제작소를 활용 공간도 해가지고 건물 사이에 한류천도 흐르게 하면서 외국인이 찾고 싶은 명소로 이렇게 만들겠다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이 영국 출신 건축가 이완 존스가 이제 씨제이, 씨제이 라이브시티 조감도 앞에 사진 촬영을 하고 있는데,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씨제이가 어떤 그룹입니까? 엄밀히 따지게 되면 뭐 식음료, 그 다음에 이제 씨제이가 제일제당 쪽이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많이 했었는데, 제가 최근에 알고 있기로는 씨제이가 최근에 이제 거의 콘텐츠 미디어 산업 쪽으로 지금 거의 방향을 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투썸플레이스도 매각을 한 이유가 이 콘텐츠라든지 미디어 쪽으로 사업을 재투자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들 좀 하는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몰랐는데 최근에 알게 됐는데 티빙이라는 것도 씨제이에서 야심차게 한국형 넷플릭스로 해서 지금 야심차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씨제이가 이제 고양시 지금 한류월드 씨제이 라이브시티에 이제 이런 뭐 아레나 공연장을 착공이 들어갔다는 게 엄밀히 따지게 되면 상당히 기대가, 기대를 하셔도 좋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이제 이 십만 평 정도 되는 대지가 한국 문화 전용 공간으로 변모하고 앞으로 뭐 없을 청사진에 지금까지 문화시설과 어떤 차별점을 갖다가 보여줄 수 있을지 상당히 이목이 주목되는데, 이게 조감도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전망타워도 지금 들어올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아레나 공연장이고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라이브시티로 해서 한류월드라든지 그 다음에 어, 그 고양영상문화복합단지까지 같이 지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방금 전에 이제 일자리가 지금 없었기 때문에 분당과 차별해 있었다는 반론을 갖다가 이제 앞으로 고양시도 이렇게 일자리가 들어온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 기사를 택했는데, 간단하게 좀 기사를 좀 보시게 되면 오페라 하우스라든지 아트 갤러리와 같은 문화 프로젝트가 많았는데 이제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그동안 진행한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새로운 도전 과제를 갖다가 지금 펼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해왔던 프로젝트와 전혀 다른 성격의 사업이다. 충분히 어, 미래지향적인 사, 산업이고요. 어, 한류의 중심도시 고양시가 될 수 있는 매개체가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인천국제공항에서 정말 고양시 한류월드 너무너무 가깝습니다. 그런 부분이라든지 또 대곡소사선을 통해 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앞으로 이제 인천 서남부권이라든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공항철도를 이용해 가지고 또 외국 관광객들이 좀 오는 방법도 상당히 좋을 듯 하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에 이런 이야기를 하셨네요. 정육면체 해가지고 빗대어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 조각을 붙이고 떼면서 크기를 바꾸는 것처럼 용도에 따라서 필요한 공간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한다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빈 장소, 공연장, 외부 좌석이나 영상 제작을 위한 공간으로 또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중소기업들, 그리고 씨제이 관련해 가지고 또 미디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또 뮤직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것들이 융합적으로 지금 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지금 감히 드리고요. 여기에서 이제 어 저는 좀 보는 게 큐브가 하나의 건물이라고 생각해 보면 하나의 집을 만들고 집들이 모여서 이제 마을을 만드는 것처럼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씨제이 작게 시작을 했지만 라이브시티, 그러니까 거의 하나의 건물이 모여가지고 이제 도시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어, 들어올 것 같다. 공간의 어떻게 보면 용도라든지 크기를 필요에 따라서 조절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저도 기대가 되고요. 이제 씨제이 라이브시티 전체 구역을 하나로 묶는 역할로 이어지면서 어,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대규모 공연장이 포함된 K콘텐츠 체험시설과 상업시설, 그리고 또 업무시설 세 가지 구역으로 나뉘면서 체험은 체험대로 하고 상업은 상업대로 이루어지면서 같이 이제 업무까지 일자리까지 같이 되면서 관광산업까지 같이 연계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씨제이 라이브시티 아레나 공연장이 착공이 들어갔다는 이 반가운 소식과, 그리고 올해 일산 테크노밸리가 또 착공이 들어가면서 고양시가 어, 정말 분당 못지않게, 그리고 판교 못지않게 일산 테크노밸리가 판교 테크노밸리 못지않게 앞으로 커나갈 수 있도록 그런 매개체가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이제 코로나십구가 영향을 줬긴 했지만 이런 시설 내에서 이제 메타버스까지 연계돼 가지고 한국 콘텐츠, 최근에 또 이제 어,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또 한국 어, 드라마 시리즈가 또 일 등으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 지금 학교는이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오징어 게임 이후로 계속적으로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기 때문에 저는 씨제이에서도 야심차게 뭐 씨제이에서 지금 티빙이라는 이런 한국형 넷플릭스를 갖다 출시를 해서 많이 또 이제 홍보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잘 돼서 저는 우리나라가 어 이제 물론 사 차 산업으로 인해 가지고 뭐 아이티라든지 뭐 자동차라든지 전기차라든지 수소차 여러 가지 이런 것도 좋겠지만 저는 어 콘텐츠 산업이 정말 앞으로 차지하는 비중이 정말 정말 클, 클 듯하고요. 이 또 지식산업 같이 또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가상 공간까지 같이 돼서 메타버스 공간에서 정말 이제 씨제이 라이브시티를 갖다 우리가 어, 어, 직접 가지 않고 메타버스 공간에서도 씨제이 라이브시티를 경험할 수 있고, 해외에서도 씨제이 라이브시티를 어, 메타버스 공간에서도 구현할 수 있는, 집에서 뭐 브이알 뭐 기구를 갖다 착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더 좋은 그런 어, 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콘텐츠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감사스마일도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 관련해가지고 엔에프티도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해왔던 방식이 뭐 아니고 새로운 방식이긴 한데, 저희가 이제 코로나십구가 앞으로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저는 같이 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간다라고 판단했을 때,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런 부분 또 참고하시고, 고양시가 한류의 중심 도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어, 오늘 방송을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제 씨제이, 씨제이 라이브시티를 방문한 이유가 충분하면서 외국인이 한국을 찾고 싶어지는 것이 앞으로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존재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이제 마무리를 주셨는데, 어, 저는 정말, 어, 일산 테크노밸리도 기대되지만 씨제이 라이브시티라든지 그 다음에 장항지구 위쪽으로 해가지고 고양 영상밸리라든지 한류월드까지 이게 다 같이 연계된다고 하면 정말 일산 서구 동구도 같이 좋아지면서 덕양구는 창릉 테크시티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정말 어, 분당 판교 못지않게 정말 정말 좋아진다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일산에 계시는 분들이나 고양시에 계시는 분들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GTX-A가 개통이 되고 또 내년에 대곡소사선이 열리고 나면 분명히 고양시의 평가는 달라진다는 말씀, 다, 달라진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 그리고 살기 좋은 도시 고양시, 그리고 해외 관광객들이 찾는 도시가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춘날 오늘 날씨가 너무 춥더라고요. 오늘 사무실 들어오는데 어, 상당히 추워서 저도 어, 입춘날 이렇게 춥진 않았는데 아무튼 이번 주말까지 춥다고 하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입춘 대길 하시는 오늘 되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방송 시청해주신 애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